저희가 담낭이라고 보통 얘기하고 한국 사람들이 쓸개라고도 이렇게 많이 얘기하는데, 거기가 가장 중요한 것은 간에서 저희가 담즙을 만드는데 그 담즙을 간에서 이제 배출하게 됩니다. 그럼 그게 그냥 우리가 십이지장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잠깐 동안 보관되어 있는 장소가 이제 담낭인데 그걸 이제 쓸개라고 하는데 거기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. 가장 많이 문제 생기는 게 뭐냐면 거기에 돌이 생기는 거죠. 돌이 생겨서 그 돌이 담낭에 담즙이 고이는 걸 방지하고 또 담즙이 배출되는 걸 막으니까 이제 아프게 되는 거죠. 담낭이 붓고 커지고 염증이 생기고 그걸 이제 담석증이라고 하는데, 또 하나 많은 병이 뭐냐면 담낭에 원인 모르게 혹이 생깁니다. 그 용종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그런 경우에도 이제 이게 놔두면 나중에 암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치료를 해야 되는 병으로 생각하고 있고요. 가장 큰 건 이제 담낭 용종, 그 다음에 담낭의 결석, 그 두 개가 담낭의 가장 큰 병이고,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복강경으로 담낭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. 그거 제거하지 않고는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요. 예전에는 그 담석이 생겨도 약을 먹거나 담낭에다가 약을 주입해가지고 담석을 녹이는 치료를 했었습니다. 근데 그게 의미가 없는 게 또 그렇게 치료해도 또 돌이 계속 생기고, 그래서 요즘에는 복강경으로 담낭을 절제하는 게 가장 아주 근본적인 치료고요. 그 수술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고 1시간도 안 걸리기 때문에 담낭을 절제한다는 그런 부담은 있지만 그 결석이 생겼다는 얘기는 벌써 담낭이 기능을 안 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지금의 치료법의 가장 중요한 것은 담낭을 절제하는 것입니다. 없애버리는 거죠.